여러분은 이찬원이라는 가수를 아시나요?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음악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의 인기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과 희망을 전달하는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최근에 자신의 정보 채널에 돌아와서 팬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찬원의 팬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번 주 초에 방송된 아침마당에서 이찬원의 등장을 기대하던 팬들은 엠씨 김재원이 갑자기 방송 중단을 선언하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어떠한 예고도 없이 이러한 결정이 내려진 것에 팬들은 매우 놀랐습니다. 매일 아침 케이비에스에서 방송되는 엠씨 김재원과 김소리의 모습은 팬들에게 익숙한 풍경이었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는 이찬원이 게스트로 출연하여 많은 이들에게 기쁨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마지막 무대에서 인생 일기를 불렀는데 그의 목소리와 표현력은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찬원은 출연하게 된 기쁨과 동시에 마지막 회라는 아쉬움도 표현했습니다. 이찬원과 무대를 펼치자 출연진과 게스트들은 모두 일어서서 이찬원을 따라 박수를 쳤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팬들은 이찬원의 음악을 함께 즐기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엠씨 김재원은 이 무대가 자신이 진행하는 마지막 무대라고 말했고 이후에는 개인 사정으로 하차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찬원의 무대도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엠씨 김재원은 방송과 관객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며 매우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작별 인사를 하며 너무 아쉽다는 말을 했고 팬들은 이 작별 인사를 듣고 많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은 엠씨 김재원의 하차를 사전에 예고하지 않은 프로그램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현재까지 제작진은 해당 정보에 대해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이십이일 각종 음원 사이트와 공식 유튜브를 통해 신곡 인생 일기를 공개했습니다. 이 노래는 바쁜 일상 속에서 허무함을 느끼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진다는 가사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 예전 일기를 펼쳐보며 새삼 인생을 돌아보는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줬습니다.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채널에 올라왔는데 인생에 지쳐 실망한 이들이 버스를 타고 시골길을 달리며 지나온 삶을 돌아보는 장면이 인상적입니다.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관심을 갖고 시청해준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 뉴미디어 시대에 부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찬원 팬들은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더 많은 소식과 콘텐츠를 통해 팬 여러분들과 소통하고자 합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 계속해서 이찬원의 음악과 이야기를 함께 즐겨보세요.
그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해주는 가수입니다. 이찬원과 그의 음악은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채널을 방문하여 더 많은 소식을 확인해보세요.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